역대상 27장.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만 4천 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부함이요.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달, 반의 모든 지휘관의 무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딸 반의 반장은 아호와 사람 도대요 또 미글로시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요 셋째 딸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분하야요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라 이 분하야는 30명 중에 용사요 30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안미사밭이 있으며 넷째 달 넷째 지휘관은 요압의 아오, 아사헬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데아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다섯째 달, 다섯째 지휘관은 아스라 사람 사무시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여섯째 달, 여섯째 지휘관은 드고와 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일곱째 달, 일곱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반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여덟째 딸, 여덟째 지휘관은 세라족 속 호사사람 십부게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아홉째 딸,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도사람 아비에셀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열째 딸, 열째 지휘관은 세라족 속 누도바사람 마하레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열한째 딸, 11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분나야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12째 딸, 12째 지휘관은 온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바 사람 헬데니 그 반에 2만 4천 명이었더라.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그무엘의 아들 하사베요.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의 형 엘리후요. 이사갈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므리요, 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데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지도자는 아스리엘의 아들 여레모시요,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아의 아들 호세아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푸다야의 아들 요엘이요, 길라세 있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스가랴의 아들 이또요, 베냐민의 지도자는 아브넬의 아들 야아셸이요 다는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 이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의 2 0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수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요를 다윗 왕의 역대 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웻은 왕의 곡간을 맡았고 우시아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 국간을 맡았고 글루베의 아들 에스리는 밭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마 사람 시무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밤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국간을 맡았고 게델 사람 바알하나는 평야의 감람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드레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네 아들, 아들 사스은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로노트 사람 예드야는 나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윗의 숙부 요나다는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학모니의 아들 여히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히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 사람 후세는 왕의 벗이 되었고 브나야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아달은 아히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